안녕. 오늘 성수에 왔습니다.
성수에 와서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와인바 가기 전에
찍어야죠. 이거? 원래 맨날 이거.
어. 이거.
그래? 보고 오세요. 아, 욕먹이고 싶네. 짠! 짠! 인생 네컷 왔습니다.
바로 앞에 왔는데요.
어?
너무 좋다, 자리.
너무 좋은데?
주문하셨던 코스 메뉴대로 저희가 준비해드리고 있고요.
네.
혹시 와인 추천이나 아니면 와인 고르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아, 네. 엄청 와인을 골라야 되는데 말이야.
어, 와인은 제 낭만이죠. 레드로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샤토브랑이 제일 솔직히 가격 대비 나쁘진 않은데 샤토브랑인 것 같아.
샤토 프랑이야? 짠.
짠.
마늘빵이네. 마늘빵에 토마토 소스.
마늘빵 말고 바게트에 마늘 없어.
마늘 있지 않아?
소스가 발려져 있긴 한데 마늘 소스는 아니고 그냥 바게트에 발려져.
너무해.
주문하신 와인 몽타뉴 생테밀리옹 맞으시고요.
네.
괜찮으실 거예요. 죄송합니다. 어? 옷 괜찮으세요?
네, 저희는 괜찮아.
괜찮아요? 두 분 다 괜찮으세요?
괜찮아? 너 바지 안 묻었어?
신발 젖었어. 아,
아, 나도 신발만 묻었다.
화이트여가지고 이거는.
치킨 샐러드 드릴게요.
죄송해요. 크리스마스 데이트 시작인데 제가 너무 시끄럽게.
아, 괜찮습니다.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그 와인 위에다 저 감성적이다.
이거 귀엽지?
라벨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대충 하고 싶었는데. <laughs> 사진 작가는 정말 까다롭다니까?
까다롭지. 까다로워야지. 좀, 근데 페어링 좀 많이 해. 공기랑 접촉하게. 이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레드여가지고.
맛있어.
잘 골랐지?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아닌데?
고기 부드럽다.
응. 약간 맘스터치가 생각나는 지금 토마토.
인정. 맘스터치에서 만든 샐러드집인가? 살짝 그런 느낌. 싸이버거의 그 스파이시 살짝 그 느낌 있잖아.
그치? 싸이버거 맛 나지?
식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줄게.
네.
근데 진짜 분위기는 짱이다. 크리스마스 같아.
응. 저기 트리 너무 예뻐.
아, 근데 저기 이쁘긴 할 것 같아. 옆에 같이 찍으면은.
맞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완전 일하면서 다녔지.
그러게. 여기 찍고 딱 가자.
빨리 영상 만들어야 되는데.
일본?
어.
그러게.
빨리 먹어라. 맛있다? 토마토 카레야.
이제 마늘 들어갔네, 여기.
맞아.
마늘 바게트.
몰래 건수 잡는 게 행복해 보이시던데 사실인가요?
It's true. 아, 장난도 좋아하는 사람한테 해야지 좋은 거지. 아니야? 아, 집에서 이거 안주로 만들어도 괜찮겠다.
스튜 진짜 만들기 쉽고 좋지.
카레 있잖아. 카레 소스에다가 토마토 같이 넣어. 그냥 토마토를 많이 넣으면 돼.
크리스마스를 저랑 맞으신 소감이 어떤지.
갑자기? 우영이랑 크리스마스를 함께한 소감이 어떠냐? 참으로 어려운 질문이군요. 생각합니다.
유튜버 하려면 말 잘해야 되거든요?
한번 모범답 한번 보여주세요. 저보다 vlog에 자신감 있으신 분.
그럼 당연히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감이 줄줄 나오는 게 유튜버의 덕목 아니겠습니까?
휴.
일단은 재원이랑 이렇게 연애를 한 지 몇 개월 되었는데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큰 행복이고 <laughs> 네, 같이 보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보낼 수 없을 수도 있는 거고 보낼 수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사람 일을 모르는 건데 결국 이렇게 보낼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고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저 제대로 크리스마스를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에서 보낸 게 약간 처음이라고 하면 또 그럴 수 있지만 약간 뭐 오랜만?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그런 점이 되게 기쁘고요. 사실 이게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굉장히 그러니까 오늘 뭐 하루 종일 뭐 가까운 이렇게 움직이긴 했지만 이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약간 지금 시작이고 지금 하고 이제 집 가가지고 뭐 아마 술을 더 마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이렇게 하고 약간 크리스마스를 같이 이제 맞이하는 기분이 정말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말 잘했나요?
내가 부담감이 진짜 크네. 카메라 핸드폰을 못 보겠다. <laughs> 참아. 그냥 널 보면서 말하면은 나는 크리스마스 때 분위기를 항상 있었긴 했지만 연애를 이렇게 제대로 된 크리스마스를 즐겼던 적은 없었어. 나도 처음이야. 솔직히 중요한 게 뭐가 있어. 그냥 크리스마스도 함께하고 그냥 모든 순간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 생각해 나는. 소감은 필요 없지. 항상 내 옆에 있고 그냥 이 시간 내년 언제든지 항상 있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 생각해 나는. 그게 중요해. 끝이야.
잘하셨습니다.
짧고 굵게지 남자는. 여러분 메뉴 나왔어요.
이거는 레몬 새우?
레몬새우.
이게 레몬 딜 버터인가 봐.
딜버터.
이 새우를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
와우. 새우 껍질 있는데 잠깐만 일단은 이거는 빼고 됐습니다.
와, 맞아요.
응. 음.
맛있어? 미쳤어?
레몬 딜버터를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레몬 맛이 많이 안 나네? 그냥 약간 아주 새콤한 맛이 1% 정도 들어있는 버터. 그냥 버터 새우구이 같은.
음, 맛있다, 근데.
두 개?
줄게, 이렇게.
고마워요.
마늘 먹고 사람들아. <laughs> 밖에 없는 것 같아, 진짜. 그거 이상은. 맛있어?
응.
이거 대체적으로 괜찮다.
응, 맛있는데? 그냥 레몬 맛이 살짝 나는 버터 알리올리오.
어.
그냥 면이 조금
이거 얇은 거였으면 좋겠어, 나는.
나도. 그냥 꾸덕한 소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처음 봤을 때,
몇 살 같았냐고? 난 27, 여덟? 그렇게 보긴 했어.
어! 말했던 것 같아.
어, 말했어, 그때. 우리 형이랑 동갑까지는 생각 안 했고, 아홉까지는 생각 안 했고, 27, 여덟? 아, 나보다 한 살, 두 살 정도, 이 정도? 딱 그 정도지.
위긴 한데 별 차이 안 나는.
음, 나는 많이 봤지만, 많이 봤다며.
나 너?
어,
아니, 뭐. 난 딱 난 29, 30? 너 나이 기준이 아니라 이제 내 나이 기준으로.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은데, 그냥,
그래. 거기서 생각나니까 윤채님이 뭐 이렇게, 아, 세준, 세준, 세준.
아니, 세준 씨가 형님이신 것 같고, 동안이신 것 같은데, 31?
일단은 나한테 그냥 형이라고 했어. 어, 형이라고 했고.
둘? 이라고 했어.
그 전에 그냥 형이라고 불렀어. 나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말로 하는데.
맞아. 어, 맞아, 맞아. 오해가 많아. 우리 애기가 얼마나 애긴데.
다 해야겠다.
That are flying in the sky. While I dreamt of you.